네.
에?
<laughs> 왜요, 왜요?
뭐라고 하신 거예요 방금?
에?
뇌, 뇌? 뇌? 이런 단어가 있었어.
네, 네.
뇌가 뭐야?
아니 잠깐만.
<laughs> 서운하네요 진짜로.
잠깐만, 아니 나 혼자 부르면 다 알거든?
네. 네?
혼자.
네? 꽂혔다 너. 노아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웃길 수 있죠.
아 그래요?
네.
오케이.
가능한가요?
그럼 꾸꾸 형 한번 볼까요?
아, 선배님으로서 한번 보여주세요 먼저.
자, 뭐 삼십 초 안 셌어요. 바로 웃길 거예요. 마.
<laughs> 뭐야?
그러니까
뭐야? <laughs> 뭐야?
최근에 웃었던 걸 한 번 더 해주면은 배꼽 잡고 쓰러집니다.
아. 와.
네. 봐봐요, 지금 쓰러지잖아요. 지금 난리 났잖아요. 아, 나 너무 좋아해서 어떡하나 걱정이네.
와.
아, 나 미치겠네. <laughs> 나 봐, 진짜 눈물 나, 눈물 난 거 보이냐?
네. 아, 또 눈물까지 흘리시고.
어, 진짜로 눈물.
와,
네.
예. 와, 어떻게 이렇게 잘 바로 웃기지?
와, 와. 아, 너무 방심했어. 나는 나는 그냥 진짜 비쌀 줄 알았거든. 참을 수 정도인 줄. 와, 와.
와.